이게 앞면하고 뒷면이 있으니까 예, 앞면 뒷면을 잘 구분을 좀 하셔야 되고,
네네. 어떻게 구분하죠?
이게 붙어 있는 게 뒷면입니다.
아, 그게 붙어있으면 뒷면이네.
네네.
아, 잠깐만. 뒷면이란 건 바깥면?
안쪽.
안쪽 면.
네, 그렇죠.
요게 붙어있는 게 실내로 와야 된다.
네, 그렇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많이 공유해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위아래는 방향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돌려서 끼워도 되고 이렇게 껴도 되고.
아, 위아래는 상관없다.
네, 그렇죠. 안쪽 바깥쪽만 주의를 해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네. 흡착기가 저기 붙어 있나요? 네.
뭘 찾으시나요?
흡착기. 흡착기 같은 거는 아주 중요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건 흡착기인데, 흡착기를 이용해서 한번 흡착기가 흡착기, 흡착기. 혼자 할 땐 이걸 사용하면 편리하거든요. 되어 있고, 이쪽으로 될 수 있으면 그림이 있는 쪽이 위로. 예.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안착이 됐죠, 잘. 스티로폼 같은 거는 다 빼주시고, 예, 이제 유리는 다 됐고요. 이제 후레싱을, 유리랑 붙어있는 후레싱을 청소를 좀 해야 돼요. 요게 뒤에 보면 아까도 이제 보여드렸지만 여기 실링이 묻어있던 그 자리가 굉장히 많이 지저분하죠.
아, 네네.
요거를 제거를 다 하고 새 실링을, 여기 들어있는 새 실링을 갖다가 install을 해야 되겠죠.
그러네요.
실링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떨어지네.
네, 생각보다 쉽게 떨어져요. 이게 연성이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마이쮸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느낌 되게 좋은데?
네. 네, 웬만큼 다 제거가 됐죠. 네, 이제 코팅 부위는 다 깨끗이 청소가 된 거고. 네. 그리고 이제 다 됐으니까 요 밀착되는 그 부분을 좀 청결히 하기 위해서 알코올로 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루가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요? 보루에 이걸 좀 적셔서 알코올을 적신 다음에 붙는 부위, 요 홈 안쪽, 그죠? 홈 안쪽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붙는 부위가 요 검은색, 검정색 요 라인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을 위주로 닦아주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위에다 놓고 작업을 하면 조금 더
편하겠네.
편리한 작업 다이가 되겠죠.
그러네, 편하겠네.
이렇게 놓고 여기 보면은 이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벌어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제 실링을 도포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예, 그렇죠.
아, 저쪽도?
여기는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넓은 걸로, 아까 넓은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네네.
넓은 걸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링을 replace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보면 이렇게 홈이 쭉 있는데 뒷면이에요.
네네.
유리에 붙는 면.
아, 뒷면, 유리에 붙는 면.
그렇죠? 요 홈이 있고 요 끝에 면 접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정도의 자리쯤에 자리를 잡으시면 돼요.
네네.
그래서 모서리에, 그렇죠.
나중에 이제 누르면 좀 여분은 저 홈으로 쏙 빠져 들어가게.
바깥으로, 예, 그렇죠. 네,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들어가게끔 잘 잡아서 쭉 오면 됩니다. 요 끝에가 중요한데 요 끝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네네. 아, 위에 대각선 쪽으로?
네, 그렇죠. 대각선에 그쪽 부분에 물이 들어올 수 있는, 아주 위험하죠. 저런 거 저는 아주 싫어합니다. 안전하게 커팅을 해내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왔으면 살짝 넉넉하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네,
아, 좀 넉넉하게 들어있네요.
네, 맞습니다.
실링이.
조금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요거는 이제 이따가 띄어서 장착을 하면 되니까 요거를 한 군데 잘 보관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밑에 것도 정비를 마저 해야죠. 요게 띄면은 원래 뒷면에 여기에 이렇게 실링이 잔뜩 묻어 있어요.
네네. 네.
요런 아까 띄어냈던 그런 걸 이용을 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거를 이렇게 깨끗하게 제거가 되죠. 제거가 다 됐으면 아까 또 알코올을 또 이용해서 표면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면 됩니다.
지금 이 남은 걸로 이걸로 하는 게 아닌가요, 그러면?
네, 그렇죠. 요거는 틈새에 밀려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넓은 걸 쓰게 되면 바깥으로 밀려 나와서 좀 보기 흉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네네.
4.5파이 똑같은 실링제를 요 면에다 도포를 하겠습니다. 똑같이 갖다 대고 잘 맞춰서.
혹시 이걸 찾으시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넣어놨을까?
일단 여분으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건 좀 진짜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6.5파이짜리보다. 네, 요 정도 남아서 나중에.
넉넉하면 좋죠.
그럼요.
네.
무조건 넉넉한 게 좋은 거죠.
근데 또 이게 뭐랄까 뭘 만들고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좀 남으면 찜찜하단 말이에요.
네.
<laughs> 내가 뭐 잘못한 거 같고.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남아도 문제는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이제 창에 장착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하면, 여기 후면부죠? 예, 후면부. 뒤에를 보고 아까, 네, 하단부.
하단, 후면이 아니라 하단.
그렇죠. 예, 하단부. 예, 실링을, 테이프를, 보호 테이프를 제거를 하고 밑에부터 걸어서 구멍에 잘 맞추면 됩니다. 네, 맞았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25파이, 25파이. 이제 후면부 스커트를 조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유리에 잘 밀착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
네. 아, 우리 팀장님 장갑 하나 사드려야겠네요.
아, 아닙니다. 이게 원래 좀 터져 있어야 일이 잘 되고 재수가 좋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더워서 그렇게 해놓으신 건 아니죠?
<laughs> 네, 그건 아니고, 네. 창 들다 보면은, 아이고, 위치가 안 맞으면 이렇게 뒤틀려요. 여기 보면 양쪽 간격을 잘 맞춰서, 네.
아, 이걸 눈으로 보고 맞춰야 되는 건가요?
눈으로 보고 맞추. 근데 거의 맞습니다. 창 들다 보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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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가 안 맞으면 이렇게 뒤틀려요. 여기 보면 양쪽 간격을 잘 맞춰서, 네.
아, 이걸 눈으로 보고 맞춰야 되는 건가요?
눈으로 보고 맞추. 근데 거의 맞습니다. 왜냐하면 양쪽에 이쪽 부분에 홈이 있어서, 가드가 있어서 안 맞아봐야 한 0.23mm 딱 맞았죠?
그렇죠. 가드가 있네.
조여주시면 되고. 그래서 저기 스커트 밑에, 스커트 뒤에 여기 보면 아까 그 실링 나사구멍 막는 게 있었잖아요. 여기는 안 하는 이유가 이 뒷면은 물이 흘러 들어가도 바깥으로 빠져나가게끔 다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기는 할 필요가 없고 이쪽 면은 나사구멍을 막아줘야 됩니다.
막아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요걸 띄어서 그냥 위에 붙이는 건가요? 그냥 이렇게?
네, 그렇죠. 일단 붙여서 자리를 잡아놓고, 어휴. 자, 이렇게 잘 띄어서 아까 대각선으로 붙여놓은 거 잘 띄고.
이걸 먼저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이걸 붙여놓고.
붙이면 어떻게 붙여? 이 안에다가?
아, 너트?
이거.
아, 이거 여기다 붙이던데.
아, 그렇게 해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다 붙이던데가.
제 전문가라 해놓고 제가 자꾸 실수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이걸 놓고 저도
저도 그냥 막 아는 척 하고 싶어가지고. 네.
이걸 뜯어서
그리고 또 전문가님 화나면 또 집에 가면 안 되니까.
화 안 나도 좀 이따 집에 갈 겁니다. <laughs> 화 안 나도 집에는 가야죠. 가정이 있는데. <laughs>
가정을 또 지키러 가야죠.
네. 앞뒤로 이렇게 보호가 되어 있네. 어?
재질은 똑같네, 그죠?
네.
쫀쫀하게 그냥.
이렇게 뒤에서 네, 하나씩 붙여주고 뒤에 보호 필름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그거까지 같이 떼어 주셔야 돼요.
보호 필름?
보호 필름이 들어 있습니다. 뒤에 끈적하지 않게 이렇게.
아, 서로 붙지 말라고?
네, 그렇죠. 이게 안 떨어져.
이걸 미리, 뜯고 해야겠구나.
잠깐 스톱이요. 이게 안 떨어지는데?
근데 이거 저의 경험상 보통 아스팔트 싱글 뒤에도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거 다 띄잖아요.
안 띄어요.
띄는데?
안 띄어요.
띄는 데도 있는데?
안 띄어요.
<laughs> 그냥 붙일까요?
예. 아마 그냥 붙을 겁니다.
다시 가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요 뒤에 보면 나사구멍 막는 이제 부티를 막아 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 여기 보호 필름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네. 네네.
그 제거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냥 붙여서 하나씩 구멍에다가만 딱딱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다 됐습니다. 이제 그 창에다가 부착만 하면 되겠죠.
자리 어떻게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죠?
자리를 잡을 땐 이 끝에를 먼저 위치를 잡고 이렇게 끝에 면을 라인을 먼저 위를 잡고 그대로 나서 기존의 나사 구멍을 보면서 얹어주시면 돼요.
네. 아. 네네.
이렇게.
아, 근데 어쨌든 이게 탄성이 있으니까.
지금 맞았죠? 네, 맞아요. 위로 조금씩 안 맞을 경우에는 아까처럼 밑에 것처럼 움직이면 됩니다. 근데 이 정도 되면은 잘 안착이, 요거 안착시키는데 조금 주의하셔서 나사 구멍을, 기존에 있는 구멍을 잘 보시면서 밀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들어있는 이 새 나사 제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간에 그 실링 록타이트가 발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파이수가 10이니까 이거를 T10으로 교체를 해주시고, T10으로 교체를 해주시고, 강도는 너무 세지 않게 목재가 파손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처음에 들어있던 스크류보다 좀 큰 것 같아요. 그죠?
길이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길이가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파이도 제가 봤을 때 미세하게 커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유가 사실은 제가 제작자가 아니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게 뺐다 끼면 아무래도 구멍이 헐거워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닌가, 네, 그런 의도로 보여집니다. 혹시나 이거를 나사를 꽂고 힘을 주다가 옆으로 돼서 유리를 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매우 조심하셔서 힘을 주지 말고 처음에 자리를 잡힌 걸 보고 나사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힘을 주시면 됩니다. 좀 주의해야 될 것 같네요.
깨지면 안 되니까.
네, 그렇죠.
근데 뭐 그 정도 가지고 깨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 그죠?
혹시 모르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네, 유리는, 네, 그렇죠.
일단 안전하게
네, 이제 유리에 붙어있는 후레쉬까지 다 조립이 끝났습니다. 위치는 요 정도, 아까하고 똑같죠. 네, 그 상태고요. 이제 요 마지막 밑에 있는 스커트 후레쉬만 장착을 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걸쇠가 있어요. 그거를 밑에서 아까하고 반대로, 아까는 밑으로 내렸죠.
위로 올리면서,
위로 딱 올리면 딱 걸리거든요. 여기 위치에
아이고, 이쪽은 안 보이네.
요거를 요 홈에다가 걸면 딸깍 클릭.
잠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쪽이 더 잘 보일 것 같아.
네, 걸쇠를 밑에서 올리고 걸려 있는 상태에서 딸깍 클릭.
위로.
네, 네, 이게 우리나라 이제 여름이 많이 더워졌네요.
아우, 팀장님 땀 흘리는 거 봐.
<laughs> 여름이 원래 더운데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내가 군생활을 했나 몰라.
여러분 원래 더운 거 아니에요? 요즘 좀 많이 더워진 것 같긴 해요.
<laughs> 요즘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내가 군생활 했나 몰라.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그 고통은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정신력으로 버텨야 합니다.
<laughs> 네, 이제 이거를 그대로 그 GGL GP에 걸듯이 똑같이 창에다가 프레임에다 걸어주면 아주 깨끗해졌죠.
어떻게 끝난 건가요, 이제? 네. 알겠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한번 시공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My name is Leif from Dolle.
Yeah, yeah.
Yeah.
That's it?
That's it.
<laughs> That's guy. <laughs>
This one we keep.
Oh, really?
This one we keep. It's important for later on. Easy.
Yeah, easy. 좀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면 영상 아래 설명 부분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홈우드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홈우드 TV를 구독하시면 좋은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